아드레날린 러시에 딱이겠는걸요? 에이비씨 뉴스는 아이렌 오시아 씨가 세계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스카이다이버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녀는 백두 살입니다. 오시아 씨는 운동 뉴런증에 대한 의식 고취와 그 환자들을 위한 모금을 위해 스카이다이빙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녀의 딸도 같은 질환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오시아 씨는 호주 남부 지역에서 만 사천 피트 상공의 비행기에서 뛰어내렸습니다. 그녀와 교관은 시속 백삼십육 마일, 시속 약 이백십팔 킬로미터의 속도로 떨어졌으며 낙하산이 펼쳐질 때까지 경치를 즐겼습니다. 그녀의 가족과 친구들은 지상에서 그녀가 착륙하기를 기다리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오시아 씨가 스카이다이빙을 하고 세계 기록을 깨는 일은 처음 있는 일이 아닌데요. 지난 이천십칠 년 그녀는 세계에서 가장 나이 많은 여성 스카이다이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또한 지난 이천십육 년 백 살 기념으로 비행기에서 점프했죠. 에이비씨 뉴스는 이 노인이 아드레날린을 위해 매년 뛰어내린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녀가 오랫동안 스카이다이빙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